해 님, 달 님. 옛날에 엄마와 오누이가 살았어요. 하루는 엄마가 잔칫집 일을 하러 가게 되었어요.
아, 얘들아, 엄마가 잔치집 가서 맛난 거 싸올 테니 집 잘 보고 있어라.
네.
일을 마친 엄마가 떡을 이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.
어흥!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
엄마는 얼른 떡을 꺼내 호랑이에게 주었어요. 호랑이는 떡을 날름 받아먹고는 엄마까지 잡아먹었어요. 그러고는 엄마 옷을 입고 오누이가 있는 집을 찾아가 말했어요.
얘들아, 엄마 왔다.
방 안에 있던 오누이는 엄마 목소리가 이상해서 문 사이로 슬쩍 밖을 보았어요. 그런데 글쎄, 커다란 호랑이가 엄마 옷을 입고 서 있지 뭐예요?
얼른 우물 옆 나무 위에 숨자.
아이들이 보이지 않자 이리저리 찾던 호랑이는 우물에 비친 오누이를 보았어요.
얘들아, 거기 어떻게 들어갔니?
그러자 동생이 깔깔 웃었어요. 그 바람에 나뭇잎이 떨어지고 말았지요.
옳지, 나무에 올라갔구나.
호랑이는 나무 위에 올라가려 했으나 쉽지 않았어요.
손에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오면 쉽지.
그 말에 속은 호랑이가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가자 자꾸만 미끄덩 쿵, 미끄덩 쿵.
아이고, 아야.
<laughs> 도끼로 찍고 올라오면 되는데.
보다 못한 동생이 그만 웃으며 말해버렸어요. 호랑이는 도끼를 찾아 쿵, 쿵 찍으며 올라왔어요.
아하. 영, 자, 영, 자.
오누이는 무서워 눈을 꼭 감고 하늘에 빌었어요.
하느님, 동아줄을 내려주세요.
하느님, 동아줄을 내려주세요.
그러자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왔고 오누이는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요. 이를 본 호랑이도 하늘에 동아줄을 내려달라고 빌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지 뭐예요. 신나게 줄을 타고 올라가던 호랑이는 중간에 줄이 툭 끊어져 땅에 떨어져 버렸지요.
으아!
이렇게 해서 하늘나라에 올라간 부끄럼쟁이 동생은 해님이, 씩씩한 오빠는 달님이 되었답니다.